이 배를 몇 시간 타고 지금 도착했습니까?
배를 약 한 열네 시간 가량 타고 이동했는데요.
예.
지금 여기 도착한 곳은 아름다운 미항 석도항에 도착을 했고, 그리고 십이 세기경에 해상무역왕 장보고 대사가 건립한 적산 법화원으로 이동할 겁니다.
예. 예. 예, 오늘은 몇 월 며칠입니까?
거기가, 예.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까? 예. 배에서는 뭐 환경이라든지 음식이라든지 좋았습니까?
네, 음식도 깨끗하고 청결했고요.
예. 예.
굉장히 맛있었고 너무너무, 어, 좋았습니다.
예.
행복했습니다.
예.
술술 풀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뭐, 뭐, 뭐죠, 뭐죠?
석, 석도항입니다.
어, 예.
예.
예, 삼만, 예.
아름다운, 굉장히 아름다운 곳입니다.
삼만 오천 톤급 크루즈를 타고 아주 황홀하게 하룻밤 잘 보냈습니다.
예. 예. 잘 왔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행복한 여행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laughs> 네.
<laughs> 이번 여행 즐거웠습니까?
예.
힘드셨죠?
아유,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한 삼십오 년 전인가 제주도 갈 때 배 타고 밤새 한번 가본 적이 있고요.
예. 그러게. 예. 예.
이제 한 삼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이제 배를 이번엔 너무너무 편하게 자고 일어나니까 아침이더라고요.
처음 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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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너무 편하게, 예, 즐거운 여행입니다.
이, 이, 이게 이제 우리 보각사 스님 때문에 원래 주지 스님이 여행을 좋아하고 이런 그거 뭘 좋아하시면 신도들도 같이 행복해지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죠?
항상 즐겁게, 예.
맞습니다. 아주.
네.
예.
너무 즐거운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많은 시간 또 남은 시간 많이 노력해 주십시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